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워싱턴 지역의 센터빌 한인장로교에서 30년 동안 목회하고 있는 차용호 목사입니다. 성찬식을 세례교인만 참석할 때에 집례하는 목사로서 많이 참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집례하기 전에 세례받은 사람은 우측으로 다 앉으시고 세례 안 받은 사람 좌측으로 앉으시라고 하는 그런 말을 할 때에 마음이 참 괴롭고 힘들지만 성찬식의 의미를 교육하는 그런 현장이 되기도 하거든요. 어떤 분이 세례식에 참석을 하셨는데 이제 전도를 받아서 할머니가 교회를 갔더만은 성찬식을 하는데 자기들끼리 떡을 나누고 잔을 나누는데, 아니 처음 간 교회 성도인데 나한테는 떡도 안 주고 잔도 안 주더라, 그렇게 하면서 다시는 내가 교회 안 나간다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그 할머니의 마음을 이해하고 또 처음 교회 나온 분들이 그런 시험에 많이 들 수가 있거든요. 그런 과정이 거꾸로 생각을 하면 왜 중요한가 하면, 성찬식은 예수님이 이 땅에 두고 가신 놀라운 그런 예식이거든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지만, 그러나 그 예수님께서 돌아가셨다고 하실 기억을 상실하고 기억을 잃어버리기 쉬운, 망각하기 쉬운 우리들이기 때문에 주님이 기념해서 기억하라고 주셨던 예식인데, 성찬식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예식입니다. 그런 귀중한 예식이기 때문에 그 일들을 알지 못하는 사람한테 나눠준다. 또 우리 자녀들 보면 이제 자기가 유아 세례 받고 아직 그 교회 입교 교인이 안 됐을 때 예배에 참석을 해가지고 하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아니 나는 왜 저 어른들이 뭔가 못 먹느냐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제 성인이 돼서 14세, 어떤 경우는 16세 하면 입교 대인이 될 때, 그때 가서 성찬식을 받게 될 때, 받지 않을 때 모를 때는 막 떼를 쓰고 그렇게 했는데, 받고 나서는 이제 그걸 받게 되면 성찬식의 귀중함을 알면서 참여하는 예식이기 때문에 좀 번거로운 예식 같지만 이제 과정을 지나고 알게 되면, 아, 그래서 그렇게 귀중하기 때문에 이렇게 성찬식에 내가 참여할 수 없었는데 이제 성찬식에 세례받고 참여하게 돼서 진짜 세례식에 기뻐하면서 성찬식에 참여하는 그런 분들도 많이 목격을 하게 됐습니다.
장로교란 기독교 안에서 많은 교파가 있죠. 그런데 교파가 있는 것 중에 한 교단이 장로교회입니다. 운동선수들이 운동을 할 때 공을 차면 축구선수라고 하거든요. 또 농구공을 가지고 하면 농구선수 이렇게 얘기를 하고, 배구하면 배구선수 하듯이 각 그 교단에서 강조하는 게 있거든요. 그 강조한 것을 우리 장로교회는 장로교회 그 말대로 장로가 정치하는 그런 교회입니다. 마치 그 국회의원들이 우리 대표해서 이제 보내서 나의 의견을 전달해서 정치를 하듯이 교회 안에서 그렇게 장로들을 뽑아서 그분들이 가서 모든 의견을 모아서 교회를 다스리고 하는 건데, 장로교회도 제가 농사를 짓고 있는데 고추를 심는데도 고추가 한 가지가 아니거든요. 꽈리고추가 있고 또 바나나 고추가 있고 할로피노 매운 고추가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교단의 교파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기장이라고 하는 기독교 장로교가 있고, 또 애장이라고 하는 애장 중에서도 합동 측 또 통합 측 이렇게 나눠주고 고신 측 이렇게 나눠주는데, 모든 교회가 장로교라고 하는 이름을 가졌거든요. 그래서 장로교라고 하는 이름을 가져서 장로가 통치하고 다스리는 그런 교회가 장로이기 때문에 장로교회 그러면 어둡게 생각을 하고 어른들이 이렇게 성도를 다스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가졌는데, 장로교회는 어떤 면에서 가정하고 똑같습니다. 가정에서 아버지가 계시고 엄마가 계시고 또 누나가 있고 동생이 있고 형제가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서로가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면서 공동체를 질서를 따라 이루도록 한 게 장로교회입니다. 요즘은 복음이 보편화되듯이 교단에 대한 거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그런 시대가 되어진 것 같습니다. 교단벽이 상당히 낮아졌고요. 침례교에서 신앙생활하던 사람이 장로교에 와서 적응을 잘 못할 것 같은데 적응을 합니다. 지금 옛날에는 적응이 힘들었습니다. 감리교회나 장로교회 힘들었었는데 적응을 해나가는데 별로 장애물이 안 되는 것은, 장로교회가 참 위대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 장로교회 모든 교리가 다른 교파도 그렇겠지만 성경에서 나왔습니다. 성경에서 나와서 장로교의 교리를 바르게 전달을 해주면 처음에는 이제 다른 것 때문에 약간 그 반응을 그렇게 나타나기도 하지만 옳다라고 인정이 되면 쉽게 적응을 하는, 또 시대가 그렇게 됐고 지금 쉽게 적응을 하는 그런 때가 되어서 이제 그런 사람은 어렵다고 적응을 못한 사람은 아예 장로교회가 되어서 그 과정을 가지고 오는 것을 못한 만큼 신앙생활도 그렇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장로교라고 하는 것 때문에 장벽이 되지는 않고 그 교리를 바로 가리키면 잘 적응할 때 어느 교파에 있든 간에 와서 잘 적응을 하면서 일꾼으로 양성이 되어지는 것을 주변에서도 많이 보고 또 저희 교회에서도 그렇게 보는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